네, 안녕하세요. 차알못입니다. 생각보다 <laughs> 그 사고 영상에 대해서 관심을 좀 많이 가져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사실 수리는 한 2주 정도 전쯤에 됐어요. 그래서 그 수리된, 이제 차가 사고가 난 뒤에 이렇게 처리해야 될 일들과 수리 과정, 그리고 이제 수리에 소요됐던 금액, 이런 것들을 조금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차를 이제 레카 떠서 이렇게 보내는 것까지는 보여드렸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과정에서도 좀 재밌었던 건 뭐냐면, 일단 사고가 나면 렌트를 해야 되잖아요. 렌트를 해야 되는데, 제가 처음에 이제 제 보험사에서는 렌트를 이제 테슬라는 사고는 처음이었대요. 제가 이제 KB 쪽이었는데 그 담당자가 자기는 테슬라 사고는 처음이다. 그래서 그 사고 새벽에 오면서 이제 알아봤더니 스팅어 3.3 터보라 그랬나? 스팅어나 아니면 그 뭐죠? 그 EQ900. EQ900 맞나요? 그 제네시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에쿠스죠, 그죠? 이거까지 된다 그랬는데, 사실 이제 저는 테슬라 아니면 이제 장거리 주행을 많이 하기 때문에 다른 차들이 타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무조건 나는 테슬라로 해야 된다 라고 했더니, 이제 국내법상 자기들은 이제 외제차로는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내가 대신 내가 알아봐도 되겠냐, 내가 직접 알아봐도 되냐. 그래서 오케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오케이. 그래서 제가 이제 테슬라가 렌트가 되는 몇몇 군데 알아봤습니다. 알아봤더니 그쪽에서는 이제 렌트를 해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렌트를 하고 이 회사 측에서 렌트 회사 측에서 직접 보험사에 청구하는 형태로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렌트 회사를 통해서 테슬라를 렌트를 받았습니다. 근데 이 과정에서도 조금 저는 이해가 안 됐을 게, 사실 사고가 나면 보험이 들어있기 때문에 모든 거는 이제 제가 별로 신경을 쓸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는데, 이 렌트까지 제가 알아봐야 된다는 게 굉장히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좋은, 이렇게 뭐 이렇게 그 뭐라 그럴까요? 좋은 기회에 그냥 이제 모델 X를 대차받아서 한 3주 정도 탔었고요. 그리고 난 뒤에 이제 렌트를 알아보고 제 차를 이제 떠서 보냈죠. 떠서 보내는 것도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될 게, 사고가 나면요. 사고가 나면 1회는 상대 보험사에서 그 차를 보내줍니다. 차를 탁송을 해줍니다.
탁송을 해줍니다. 그래서 저는 어디에다 보냈냐 하면 처음에는 사실 거기다 먼저 전화를 했어요. 그 테코에다 전화를 했더니 테코에서 사고 수리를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제 2년 동안 차 타면서 몰랐던 사실인데 테코에서는 사후 지원만 한답니다. 외관 수리나 뭐 이렇게 사고 수리들은 공인 body shop에서 한다고 해요. 그래서 FMK가 저는 사실 FMK equal 그 테슬라 코리아라고 생각했는데 테슬라 코리아에서는 테슬라와 관련된 일만 하고, 그러니까 뭐 AS 관련된 일만 하고 그 외의 것은 모두 다 이제 뭐 FMK나 이렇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자, 여기 있죠? FMK나 일산 이거는 렉서스 이렇게 정비하는 데로 알고 있어요. 아니면 협신자동차로 부산, 이 세 군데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금 정리를 해드리자면요, 사실 사고가 났을 때 사고 수리는 경미한 수리 때는 아무 때나 가도 됩니다. 아무 때나 상관없어요. 하지만 저처럼 제 그 앞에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센서가 아예 고장이 났거든요. 테슬라 부품을 반출을 해야 될 필요가 있을 때는 무조건 공인 body shop을 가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저도 이제 그 뭐라 그럴까요? 범퍼가 그냥 기스가 나거나 해서 그 도색할 때는 아무 때나 갔어도 된다는 거죠. 하지만 범퍼 자체를 교체해야 됐고 그 안에 있는 센서가 고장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공인 body shop을 갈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드리면 공인 body shop은 이렇게, 이건 제가 그 설명에, 그 유튜브 하단 설명에도 남겨놓을게요. 이제 FMK, 흔히 제가 테슬라 코리아에서 같이 한다고 생각했었던 FMK, 페라리 마세라티 코리아 여기죠. 여기나 천우일산 협신자동차였습니다. FMK는 좀 많이 밀려 있는 경우들이 많다 그래서 저는 천우일산으로 전화를 바로 했고 천우일산에서는 바로 입고를 시켜도 된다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제 차 사진을 이렇게 찍어서 보여줬거든요. 보여줬더니 아, 이거는 한 2주 정도 걸릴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다행히 이제 렌트는 한 달 정도 소요가 되니까 한 달까지는 우리가 렌트를 탈 수 있잖아요. 그래서 2주면 된다. 아, 요것도 기억하셔야 될 게 지금 얘기하다 말았는데 렌트는요, 꼭 렌트는 한 달이 최장입니다. 그 이후로는 렌트가 적용이 안 된다고 해요. 그래서 요거 조금 테슬라 입장에서는 이제 부품 반출이나 이런 데 시간이 오래 걸리면 굉장히 귀찮아지는 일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거. 어쨌든 공인 body shop에 이제 연락을 해서 이제 제 차를 이제 탁송을 해서 보냈습니다. 근데 또 한 가지 문제가 생기죠. 여기 보시면 이제 제 차를 일산으로 보냈잖아요. 근데 받을 때는 또 제가 가서 가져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도 이제 어떻게 좀 잘 쇼부를 치셔가지고 왕복 탁송이 가능하도록 보험이나 혹은 렌트 쪽에 잘 이야기해 보시길 바랍니다. 잘 이야기하면 되는 경우들이 조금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쨌든 이제 경미한 제 사고 같은 경우에 경미한 사고가 아니고 테슬라 부품을 반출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공인 body shop에서 수리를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수리하는데 걸린 시간은 15일쯤 고장이 났었던, 사고가 났었던 것 같아요. 15일쯤 사고가 나서 이때 16일날 입고를 하고 아마 이제 수리하는 데는 제가 31일날 차를 찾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3주 좀 안 되는 시간, 2주 좀 넘는 시간 정도 걸렸다고 볼 수 있겠네요. 2주하고 한 이틀 정도 걸린 것 같은데 사실 꽤 많이 걸렸죠. 사실 그전에는 이렇게 수요일날 찾을 수 있다고 했었어요. 3월 25일 수요일날 찾을 수 있다고 했는데 그 범퍼 안쪽에 이제 그 부품이 더 깨지는 바람에 이 부품 수급하는데 시간이 더 걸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3주 정도 시간이 걸렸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와중에 이제 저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일단은 이제 제가 테슬라를 렌트를 해서 잘 타고 있으니까 제 차가 잘 고쳐지기만 하면 되잖아요. 문제가 생겼습니다. 처음에는 펜더랑 라이트랑 그리고 범퍼, 이제 센서를 포함했겠죠. 요거의 문제, 이제 요 정도만 이렇게 고장났을 거라고 했는데 여기서 어디가 더 이제 공업사에서 잘 봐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타이어랑 휠까지도 먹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차가 아예 이제 바퀴 쪽을 치면서 가버려가지고 저는 이제 경황이 없어서 못 봤지만 이런 사고가 있어서 alignment도 봐야 되고 휠이랑 타이어도 교체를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정말 재밌었던 거는 휠이랑 타이어는 사고가 나면 그 사고 난 부위 하나만 갈아준대요. 그래서 이게 좀 타이어를 한쪽만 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부분적으로 휠이랑 타이어는 미수선 처리를 했습니다. 근데 미수선 처리하는 과정에서 이제 상대방 보험사 측에서 타이어는 못 해주겠다 그러더라고요. 타이어가 분명히 쓸린 자국이 명확했는데 이 타이어는 쓸렸다고 해서 뭐 이렇게 안전상의 문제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못 갈아주겠다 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조금 알아봤습니다. 좀 알아보니까 뭐 타이어는 쓸린 걸로 이렇게 타이어가 터지거나 운행 중에 터지거나 하진 않는다 그러더라고요. 뭐 찢어지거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휠만 미수선 처리를 해서 휠 금액과 그리고 이제 장착 비용, 뭐라 그럴까요? Alignment 보는 비용 10만원에서 기타 부대 비용 포함해서 한 55만원 정도 이렇게 미수선 처리를 받고요. 나머지 펜다, 라이트, 범퍼 이렇게 교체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나 이쪽 이렇게 부분적으로 수리하는 게 마음에 안 든다 생각이 되시면 특정 부분만 또 미수선 처리가 되더라고요. 이렇게 미수선 처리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테슬라 수리를 하면서 가장 스트레스 받았던 건 일단 기간이었던 것 같아요. 다행히도 이제 그 라이트나 이런 것들이 저 경우에는 사고가 나고 난 뒤에 그 주에 이렇게 입고가 될 예정이었대요. 미국에서 배에다 실어서 오고 있었던 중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상 시간이 많이 걸리진 않았어요. 그리고 그 다음 부품 좀 이따 사진으로 보여드리겠지만 범퍼 안쪽에 프레임이 이제 깨진 것도 다행히 또 우리나라에 입고되는 중이라서 3주 정도 걸렸는데, 만약에 입고가 되지 않는 상황에서 우리가 이제 이 부품을 보내달라고 신청을 하게 되면 이제 우리나라까지 오는데도 한 2주 보통 이렇게 걸리잖아요. 그렇게 돼버리면 위에서 보였었던 렌트 한 달 최장 이거에 걸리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한 달이 넘어가 버리면 렌트할 수 없이 저는 그냥 내 차도 없고 렌트카도 없고 대중교통을 이용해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는 거죠. 다른 차가 있긴 하지만 집에 저희 아내가 타고 있어서 좀 이게 어떻게 보면 조금 불합리하다는 생각도 좀 들면서도, 아, 이게 테슬라의 진짜 서비스 혹은 이렇게 부품 수급의 문제가 생각보다 심각하구나 이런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어쨌든 요 정도 이렇게 수리를 마쳤고요. 제가 수리 내역을 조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제가 사실 요청을 했어요. 견적서랑 그리고 차량 수리된 상태를 좀 보여달라고 했더니 이렇게 휀다 쪽이 아예 이렇게 깨졌고요. 그리고 이렇게 차는 요 모양이 돼 있었죠, 그죠? 여기 이제 밑에 휀다 쪽, 요쪽, <laughs> 예, 요쪽이 조금 깨져 있었던 거고, 네. 그리고 이렇게 휀다 문제가 있었고, 이거 이제 범퍼 안쪽 센서 부분이죠. 센서가 이렇게 빠졌고, 이 센서가 이렇게 깨졌기 때문에 센서도 교체를 했어야 됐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 안쪽이 이렇게 크랙이 또 쫙 났더라고요. 아까 말씀드렸었던 추후에 교체가 됐었던 안에 프레임 부분도 이렇게 문제가 됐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기 안쪽도 이제 깨졌기 때문에 수리를 했고요. 이렇게 크랙이 나 있죠. 그리고 이렇게 크랙이 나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휀다를 이렇게 탈거를 해서 이쪽을 이제 이쪽이 사실 이렇게 쫙 밀렸으니까요. 이쪽을 이렇게 도색 처리를 잘 해주셨고요. 이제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굉장히 깨끗하게 잘 됐어요. 작업이 잘 돼서 천우일산의 뭔가 그런 메카닉의 실력은 조금 믿을 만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예 탈거를 해서 가슴 아픈 사진이죠. 탈거를 해서 수리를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라이트도 갈았죠. 라이트도 갈았고, 이게 이렇게 모든 부품들이 보통 검은색을 기본 색상으로 해서 가져와서 도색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초음파 센서도 검은색을 가져와서 이렇게 도색을 해주셨고, 이 사진을 되게 잘 챙겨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도 이제 수리가 이렇게 완벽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범퍼도 이제 검은색 범퍼를 가져와서 이렇게 완벽하게 도색을 했고, 도색이 진짜 균일하게 잘 됐어요. 그리고 제 기존의 차와 거의 동일하게 잘 돼서 되게 만족스럽습니다. 도색 이런 수리 상태 정도, 수리의 상태는요. 그리고 이제 휀다도 이렇게 다 됐고, 그리고 이제 alignment 축이 이제 틀어져서, 네, 축이 틀어져서 에어 서스펜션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이게 축이 틀어져서 이것도 다시 봐주셨고요. 이렇게 깨진 부분과 안에 있는 이런 흡기 부분이죠. 흡기 부분까지도 다 교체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 두 부품을 교체를 해서 설치를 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수리가 완료가 됐습니다. 네, 이제 제 차 수리가 이렇게 된 거죠. 이쪽이 이렇게 사고 부위였는데, 정말 색상이 진짜 균일하게 잘 맞춰서 수리를 해주셨어요. 다행히 이제 수리는 잘 끝난 걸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금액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 일단 결과만 보여드리면 될 것 같아요. 보여드리면 이제 부품 금액이 500만 원이 좀 넘고요. 그리고 공임 비용이 300만 원 좀 들었습니다. 공임이 생각보다 좀 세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 부가가치세 10%가 있어서 900만 원 정도 나왔어요. 저도 이렇게 금액이 많이 나올 줄은 몰랐는데 어쩌겠습니까? 저도 이제 제 차가 수리가 잘 돼야 되니까. 네, 어쨌든 보면 이제 부품 내역을 좀 보여드리면요. 부품과 상세된 내용을 보면 이거는 사실 어딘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이런 코드나 이런 명칭들을 정확하게는 알 수 없는데 특정 부품이 한 140, 이 라이트 쪽인가? 근데 여기 보면 front end carrier라고 적혀 있고 콘덴서, 팬 모듈, 그 이제 앞에 그 깨진 부분 밑에 보면 이제 이렇게 열이 시켜주는 팬 부분 있잖아요. 그 부분 이제 합쳐서 비용이 한 140 정도 나왔네요. 그리고 요게 이제 제일 많이 나왔는데, 그러니까 여기는 wheel over liner, 그리고 잘 모르겠어요. 이게 아마 범퍼 쪽인 것 같은데 특정 부품이 이렇게 다 합쳐서 이게 세트로 한 300 정도 들었습니다. 네, 아시는 분들은 좀 휀더도 있네요. 휀더랑 관련된 부분도 있고, 네, 그리고 또 이거, 네, 이쪽도, 네, <laughs> 이렇게 63만원 나왔고요. 알아야지 뭐. 네, 어쨌든 이렇게 발주된 내용을 라이트도 새 걸로 갈았거든요. 라이트도 아마 포함되어 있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부품 발주한 내역들을 이렇게 금액적으로 다 표시를 해서 보내주셨습니다.
네, 일단 조금 마무리를 하자면요. 되게 두서가 없긴 한데 이 순서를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렌트는 이제 테슬라 렌트 받기 위해서 내가 직접 알아봐야 되고요. 그 렌트는 최장 한 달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 그리고 사고가 나면 1회는 보험사에서 탁송을 해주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쓸 필요 없지만 가져오는 거는 제가 직접 이제 어떤 딜이나 제가 금액을 주고, 저도 사실 그 소정의 금액을 주긴 했거든요. 탁송기사 비를 제가 내긴 했는데 그 탁송기사 비용을 이제 좀 지출을 하고라도 차를 받아야 된다는 요런 거. 그리고 이제 경미한 수리 때는 아무 때나 해도 되지만 테슬라 부품을 반출해야 될 경우에는 방금 보여드렸던 그 공인샵 세 군데에서 밖에 안 된다는 거. 그리고 특정 부품을 이제 수리를 하실 때 이게 자비, 그러니까 내가 따로 다른 데서 하고 싶거나 이 부분은 그냥 내 차에 이렇게 손상된 부분을 안고 타고 싶다 이러면 그냥 이렇게 특정 부분만 미수선이 된다는 거. 요 정도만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저도 이제 테슬라 사고가 처음이었는데요. 일산 그쪽 이제 천우모터스 수리 만족도가 굉장히 높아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간혹 이제 어디에서 했는데 색깔이 잘 못 맞춰져서 되게 다시 가는 사례들도 굉장히 많았거든요. 하지만 저는 굉장히 만족하니까 혹시나 사고가 나고 수도권이라면 천우모터스를 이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는 돈을 한 푼도 받지 않았고요. <laughs> 사고 안 나는 게 더 좋죠. FMK나 천우모터스가 있으니까 조금 이제 스케줄이 잘 나는 곳에 맡기셔서 잘 수리가 되면 좋겠네요. 어쨌든 사고는 안 날수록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가장 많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이 사고 나시지 않고 테슬라를 안전하게 운영하시기를 빌겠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최근에 업데이트가 됐어요. 12.5 버전 리뷰와 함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